아홉 시 십사 분. 오늘은 택배를 부치는 날이기 때문에 우체국에 가보려고 합니다. 오늘 살짝 일본에 온 이후로 제일 추운 것 같아요. 하지만 더 추운 한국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우체국 다녀오겠습니다. 와, 너무 추워요. 장갑. 와, 다 우체국에 다 하긴 했는데 굉장히 작은 모습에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. 아, 너무 힘들다. 팔이 안 올라가. 일단은 우여곡절 끝에 가져온 상자. 아, 근데 심이 한국보다 굉장히 박스가 작아서 아, 네 개로 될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박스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이프가 내가 테이프를 어디다 놨지? 다시 일본에 조금 남고 싶어서 옛날에 찍어둔 영상을 보니까 그 당시에는 제가 진짜 한국에 돌아가고 싶어 하더라고요. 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아, 잘했다. 어차피 여기 더 남아도 나는 결국에는 돌아갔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제 영상을 만들다가 아, 그래, 잘한 선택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제 가려고 하니까 아쉬움이 막 남고 힘들었던 기억이 조금 미화돼가지고 아, 더 있을 걸 그랬나? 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제 영상 만들면서 찍어둔 영상을 보니까 아, 그 당시에 저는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그냥 가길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데 저 진짜 일본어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박스가 너무 작다. 일단 저의 오늘 목표는 박스를 다 싸고 내일 기사님한테 드리는 거거든요.
이게 이번에는 배로 보낼 거여가지고 더 좀 단단하게 테이프를 붙여 놓으려고요. 혹시나 막 젖거나 그럴 수도 있어가지고. 근데 대부분 옷이어서 뭐 너무 작아가지고 살짝 걱정이 되네요. 이거를 다 넣을 수 있을까요? 아, 일단은 일본에서 뭘 많이 사들여서 이런 것들, 잡지들 밑에 깔고, 근데 이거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는 가져갈 거예요. 좀 동생이나 언니한테 자랑 좀 하려고 가져가고, 이것도 산 유카타. 이거 한 얼마 주고 샀지? 이만 원인가 만 원? 결국 못 입어봤지만 그래도 기념으로. 그리고 이런 일본 그 시모키타자와 거기 축제, 축제 가서 산 일본 동화책? 옛날 동화책? 그것도 하나는 그냥 캐리어에 담아가지고 가져가 볼게요. 또 놓고, 이것도 은혼 파일들. 이것도 최근에 산 지브리 센과치히로 뭐라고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그냥 영화 장면? 편집본? 이것만 해도 꽤 무거워. 음, 이거 정말 이 돗자리도 한국 가서, 한국에서 다이소 가서 산 돗자리인데 정말 잘 썼어요. 이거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. 그래서 한국에서도 잘 쓰지 않을까.
여우라면 이것도 샀고, 살펴보다 보니까 많네요, 짐이. 이것도 엄마한테 초딩 때, 초등학교 한 삼, 사학년 때 선물 받은 오르골인데 이게 최근에 집 정리하다가 찾아서 들리시나요? 아무튼 이거 잘 쓰고 있습니다. 노동요가 필요하기 때문에 노래를 틀어줍니다. 아까 박스 들고 오다가 상처났어요. 없어. 배고파서 야끼소바. 원래 야끼소바 안 좋아했는데 여기서 하도 먹어서 좋아질 것 같아요. 음! 근데 지금 짐 다 싸긴 했거든요? 근데 정말 다행히도 제가 짐을 많이 버린 덕분에 네 박스 사왔는데 적당히 박스가 채워져서 정말 다행이에요. 저는 혹여나 모자랄까봐 그 박스가 하나 더 사야 되나 막 좀 걱정했거든요. 가뜩이나 박스도 비싸고 그 배송비도 비싼데 택배비도 비싼데, 근데 다행히 택배가 네 개 정도로 딱 잘 들어가서 정말 다행이에요. 일단 그래서 일단 다 싸긴 해서 밥 먹고 포장한 다음에 그 내일 우편 아저씨, 택배 아저씨 그 오시게 그 예약 좀 하고 하면 오늘 안에 다.
일본은 다행인 게 한국은 이거 택배 가지러 오시지 않거든요. 음, 택배원이. 근데 일본은 시간 지정하면 택배원이 이거 가지러 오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서 일단은 밥 다 먹고 이거 포장한 다음에 내일로 예약을 하면 이 택배 싸기는 다 오늘로써 끝날 것 같긴 해요. 이게 살짝 제일 걱정이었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서 다행이네요. 총 네 박스가 나왔습니다. 다 싸긴 했는데 아, 좀 힘드네요. 일단 박스는 다 포장을 했고요. 이제는 음, 송장 입력을 해보려고요. 근데 송장 입력이 조금 어려워서 음, 좀 아이패드로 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지금 운송장 입력하는 거 다 해서 다시 유초 가, 아, 다시 그 우체국 가가지고 운송장을 기계로 한번 뽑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원래는 내일 보내려고 했는데 오늘도 그 신청이 가능해서 그냥 이따 오후 다섯 시 정도에 그냥 그 택배 기사님이 가져가는 걸로 신청을 해가지고 그냥 오늘 택배 끝, 보내는 게 다 끝날 것 같아요. 일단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엄청 길다. 뽑았고 이제 돈을 뽑으러 갑시다. 음, 일단 운송장을 뽑아왔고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고파서 편의점 가서 이거 사왔거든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오천 원도 안 되는데 여기 안에 진짜 두툼한 거 보이세요? 이게 진짜 다 고기여가지고 먹으면 엄청 든든한데 이게 있길래 사봤습니다. 배고프다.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 있나? 음. 와, 맛있겠다. 이렇게 생겼거든요. 진짜 실하지 않나요?
음, 맛있다. 좀 있으면 택배기사님 오실 것 같아서 좀 불안하긴 한데 오늘은 마지-, 어쩌면 마지막 일본 여행? 일본에서 노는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시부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남는 옷 주워 입고.
婚約指輪。リカとユウタは大人になったら結婚するの。
아, 켄타로다. 켄타로지만 뭐 이제 조금 겨울 같다. 낙엽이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.